네, 차 이거 다 설명해 줄게. 자, 차량 리뷰하기 전에 또 이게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거야. 돈을 얼마나 썼는가. 내가 처음에 8,100만 달러 가지고 있었어. 그리고 여기 지금 이 tuner shop 구매했고, 여기 가서 뭐 멤버십 들고 차량을 하나 둘 셋 넷 다섯, 아니 차량 다 샀어. 10대 있는 거 다 샀고 full 튜닝으로 6대 했거든. 그래서 지금 내가 남은 돈이 5,700만, 그냥 5,800만 달러다. 5,800만 달러. 그러니까 8,100만 달러가 있었으니까 한 2,300만 정도 쓴 거지. 근데 아직 튜닝하지 않은 차가 3대가 남았고, 앞으로 나올 차량들까지 하면 앞으로 한 못해도 한 700만 달러 이상은 나가지 않을까 싶어. 그 이유가 700만 달러보다 더 나가겠지. 그 이유가 차가 겁나리 겁나 비싸. 보이지? 다 100만 달러가 넘어. 자, 레벨이 높아지면 이렇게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. 아니면 뭐 특정 조건을 만족한다거나. 나도 아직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나도 다 그냥 할인 안 된 가격으로 샀거든. 그래서 돈을 내가 더 많이 쓴 거긴 한데 할인돼서 구매를 해도 한 2천만 달러는 그냥 나갈 거야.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거는 내가 할인된 거고 아직 할인 안 된 거 보면은 거의 한 20% 이상은 비싸게 사야 되네. 아니 한 30%. 아무튼 그래. 차량 자체가 다 비싸. 레전더리에 있는 것만 비싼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것도 다 비싸. <laughs> 그치, 다 100만 달러야. 미션을 깨다 보면 이거는 자연스럽게 할인이 될 것 같다. 이번에 나온 컨텐츠 즐기다 보면. 자, 그래서 내가 구매한 거 리뷰를 잠깐 하자면, 자, 이 차량 잠깐 보기 전에 내가 이 차량 타기 전에 좀 구데기 같은 차량 하나 탔거든. 이거는 별로더라. 벌카 워러너 HKR. 물론 내가 튜닝 안 된 걸 타긴 했는데 솔직히 너무 별로였어. 이거는 성능 보고 살 거면 좀 구매 안 하길 바래. 그건 그렇고, 자 보면, 자, 첫 번째 차량 딩카 제스터 RR 그리고 아니스 GR350 이랑 여기 오베이 테일게이터 S 이 세대는 무난해. 아니면 이 차까지 포함해서 유로스까지도 무난해. 근데 내가 보기에 지금 내가 확실한 비교는 못 해봤지만 이 친구들은 아까 레이스도 잠깐 해보고 해본 바로는 지금 딩카 제스터 RR이랑 GR350 그리고 이 테일게이터 S까지 제일 무난하게 안정적으로 탈 수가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얘는 조금 뭐랄까, 얘도 무난하긴 한데 이들 중에서는 조금 뒤떨어진 느낌이 약간 있어. 확실한 건 아니야. 그냥 내 느낌이야. 지금 이 네 대가 제일 무난한데 그 중에서 얘가 조금 좀 떨어진 느낌이 있다. 그렇고 얘 보면 얘가 있어.
칼리코 GTF. 얘도 검증을 조금 더 해봐야 되는데 생긴 거랑 다르게 속도가 되게 좋아. 얘가 스포츠카거든? 스포츠카인데 속도만큼은 좀 슈퍼카랑 비빌 수가 있어. 아까 뒤에서 사이클론이 따라왔는데 그 친구가 말하더라고. 사이클론으로도 못 따라갔다고. 그러니까 속도만큼은 슈퍼카랑 비빌 수 있지만 다른 외 성능은 스포츠카급이다. 이 정도로 생각하고 구매하면 될 것 같아. 디자인 뭐 이렇게 생겼어. 뒤에가 조금 나는 아쉽더라. 뒤가 좀 아쉽고 앞에는 이렇게 튜닝한 거에 따라서 많이 좀 독특해 보일 수가 있다. 입체적으로. 그리고 이 차는 이름이 딩카 RT3000이야. 생긴 게 나는 이거는 감성 보고 사야 된다고 봐. 성능이 나쁜 건 아닌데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은 아니야. 아까도 내가 이제 방송 중에 말을 했는데 이런 느낌으로 타면 좋을 것 같아. 한적한 도로. 나는 딱 이 이미지였거든. 바다, 다리 위, 한적한 도로, 푸른 하늘, 오픈카, 그리고 그 위를 달리면서 맞이하는 바람의 느낌. 딱 이런 감성으로 <laughs> 타기 좋은, 좀 과장된 표현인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이런 감성으로 타면 좋을 차야. 뒤에 너무 이쁘지 않냐? 컨버터블이라서 잠깐만 탈게. 컨버터블이라 헤드라이트 키를 길게 누르면 이게 올라와. 야, 여기 내부라서 안 올라오네? 야, 여기 이 건물 내부에서는 안 되고 밖에 나가 아무튼 돼. 예, 그런 감성을 타면 좋을 것 같고, 속도 괜찮은데 타이어 미끌림이 좀 많이 발생해서 핸드브레이크는 잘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고, 좀 드리프트를 하더라도 관성력을 이용한 한쪽으로 틀었다가 다른 쪽으로 핸들을 트는 그런 전략으로 운영을 하면 좋을 것 같다. 자, 디자인 잠깐 보자. 여기 디자인 안 봤으니까. 얘 너무 이뻐. 자, 이제 이 도색 좀 탐이 나는 친구들 있을 걸 말이야. 자, 이 색깔은 일단 1차는 화이트야. 무광. 2차는 아마 내가 블루로 했을까? 2차 무광 블루. 2차 무광 블루고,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리어 라이트 부분 보면 파란색이야. 이거는 너네가 따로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거든. 이거 파란색으로 해주면 돼. 그리고 상징은 지금 보이는 그대로 이거 하면 되고, 바퀴는 최고급에서 밑에 카본 보면 치타 R인가 있을 거야. 그거 해주고 휠 색깔 빨간색으로 한 거다. 그리고 얘는 메탈릭 블랙에다가 2차 색상도 내가 블랙으로 했나? 그것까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렇게 하고, 이 스트라이프 하얀색 상징으로 해줬고, 예, 바퀴 빨간색 내가 스포츠 휠로 해줬을 거야 아마. 스포츠 휠 해가지고 색깔도 빨간색으로 해줬고, 뭐 그래. 얘 같은 경우는 무광 블랙에 무광 도색 glitch, 펄광택 glitch 해가지고 블루를 해줬는데 블루는 좀 은근하게 그냥 보여. 이렇고 헤드라이트가 좀 특이하지. 이게 이더 멋있갱이 있는데 그거 해주면 돼. 왜 이 색깔을 내가 넣어줬냐면 이 차 자체가 조금 밋밋하게 생겼어. 근데 라이트에다 이 색깔 넣어주니까 되게 살아나더라고.
그래서 이렇게 도색을 해줬고, 바퀴는 기본 휠이야. 기본 휠 도색 glitch 써가지고 빨간색으로 해준 거야. 전체적으로 검은색에 상징 이거야. 이거 검은색에 이 옆에 빨간색 선 있는 건데 색깔 자체가 검은색이다 보니까 검은색 선이 안 보이는 거야 여기. 근데 상징 이걸로 해줬고 빨간색 검정색 조합이다. 네, 보면 될 것 같고, 얘는 맞다, 얘 세단이야. 근데 세단이라서 성능이 지금 옆에 있는 차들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세단에 좀 한계 조금 느껴지는 차량이었다. 도색은 화이트에다가 white and black이야. White and black인데 빨간색이 보이지? 회색도 보이고, 이거는 상징이라 그래. 상징 이걸로 해줬고, 상징은 딱 눈에 띌 거야. 이걸로 하면 되고, 색깔은 화이트, 1차 화이트, 2차 블랙 하면 된다. 둘 다 무광으로 해줬고, 얘는 딱히 할 말이 없다. 그냥 색깔을 메탈에서 브러쉬 스틸인가 그걸로 하면 돼. 좀 밝은 스틸 메탈 그걸로 해주면 되고, 바퀴가 새로 나왔어. 야, 바퀴 이름 뭐였지? 아무튼 새로 나온 바퀴 그게 있어. 거기서 해준 거거든. 거기다가 색깔을 약간 다크어스 휠 색깔로 해줬다. 얘는 라바 레드에다가 얘도 그 새로 나온 휠 거기에다 G 색깔 휠 색깔을 해준 거야. 얘 별거 없어. 그냥 1차 색상 라바 레드로 해준 게 다야 얘는. 아, 트랙 고마워 친구들 알려줘서. 트랙이라는 휠이 새로 나왔어. 그래서 얘 트랙 달아줬고 얘도 트랙을 달아줬는데, 이번에 나온 차량들이랑 새로 나온 휠 그 걔네들이랑 조합이 되게 잘 맞아. 얘는 SUV 휠이고, 그래. 그렇다. 자동차들이 이번에 나온 게 전체적으로 평가를 해보면 기존에 있는 좋은 차량들이랑은 비빌 수가 없어. 비비면 안 되는데 그냥 이번에 나온 차량들끼리는 대부분 다 고만고만해. 각자의 다 개성이 있고 재밌는 부분이 있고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. 일단 디자인이 다 너무 이쁘지 않냐? 물론 내가 도색을 좀 어느 정도 해주고 튜닝도 해줬으니까 이런 깔이 나오는 거긴 한데, 너네도 튜닝 잘해주면 진짜 멋있을 거야. 그리고 지금 이 공간이랑 이 차량들을 이렇게 딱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오진다. <laughs> 너무 아름답다. 그래서 너네도 꾸며가지고 이렇게 차고 정리하는 재미로 또 하면 좋을 것 같아. 이번 업데이트 나는 너무 잘했다고 봐. 일단 중요한 건 내가